안녕하세요. 네. 저는 올해 4월 20일 날 발라드로 앨범을 낸 가수 김경빈입니다. 곡은 그동안에 했던 거는 발라드라서 우선은 제가 느꼈던 거를 한글로 풀어서 약간 단어 혹은 이렇게 마인드맵처럼 쭉 펼쳐가지고 네, 일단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멜로디를 입히는 형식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이제 미디 사운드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약간 제가 또 원했던 방향도 그렇고 기존의 작업 방향이랑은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가사 전달보다는 멜로디와 그 트랙에 맞게 목소리를 조금 더 꾸며내야 될 것 같고, 진행 방식도 기존이랑 다르게 아예 그냥 엎어서 새로운 완전 그냥 음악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 달에 저희 재밌게 한번 작업을 해볼까요?
네.
일단 저한테 레퍼런스를 보내주셨는데 어떤 곡들 보내주셨죠?
그때 백현,
네.
밤비랑 네, Underwater를 보내드렸었는데
요런 곡을 하고 싶으셨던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제가 약간 미디 사운드 R&B는 사실상 처음이라서 약간 사운드 트랙 되게 많고 코러스 라인도 엎여진 거를 제가 뭔가 자신이 없었고, 제가 하기에도 그냥 목소리로만 뭐라 해야 될까, 후드려 갈긴다 해야 되나?
네.
약간 그런 거를 네, 그게 조금 더 보컬이 더 집중이 돼야 돼서 부담스럽긴 하지만 차라리 그게 더 나을 것 같다, 네, 라는 생각이 있어서.
좋아요. 저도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놓은 사운드 기타들이나 느낌이 있었는데 키는 주로 어떤 키 좋아하세요?
키요?
네.
근데 그런 거는 신경을 안 쓰고 붙였던 것 같아요, 코드를. 네.
일단은 멜로디는 다음 주까지 이 상태에서 1절 정도 한번 써보시면은 제가 같이 피드백 서로 하면서, 그래서 다음 주에는 멜로디를 써서 한번 경빈 씨 작업실에서 경빈 씨 작업실 구경도 좀 하고 소개도 영상도 좀 찍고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다음 주에 멜로디까지 해서 뵙도록 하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은 이게 기타 이런 루프의 되게 무한 반복인데 이걸 듣고 카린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진한 느낌, 섹시한 느낌, 약간 레드 와인을 떠올렸는데 도무지 레드 와인과 제 인생은 상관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그 영화나 드라마 속에 한 부자들이 레드 와인을 마시고 잔치를 벌이는, 그러면서 혹은 아니면 뭐 남자나 여자가 한 대상이 이성을 꼬시면서 나오는 장면을 생각을 하려 했는데, 이게 뭔가 이게 잘 제가 레드와인을 마시면서 뭐 이성이랑 뭐 이런 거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좀 아예 파격적으로 가보자 해서 조금 야한 느낌 혹은 금기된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써봤습니다. 일단 화음을 넣어보고 싶은데 일단 카린님한테 이걸 보내볼게요. 카린님 보내드렸고, 네, 일단 1차, 제 1차? 1차가 아니고 최종일 수도 있나? 일단 제 연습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그러면은 트랙에다가 멜로디 제가 들어봤는데 후렴 빼고 나머지 다 너무 좋은데, 네, 너무 좋던데?
진짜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트랙을 좀 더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트랙 피드백 생각해두신 거 쭉 들어볼까요?
네. 네.
인트로부터, 저희 인트로를 4마디로 했는데 인트로는 어떻게 갈까요? 기타랑 라이드랑 FX 그리고 캠프파이어 소리 이렇게 나오는데,
인트로는 그냥 지금처럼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혹시 그 후렴에는 더 빵빵하게 가고 verse 때도 베이스가 조금 깔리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더 세게. 그럼 그게 약간 일렉 베이스가 나올 거예요? 아니면 그냥 정말 저음을 채워주는 베이스가, 저음을 채워주는 그런 서브 베이스를 느낌?
저음, 네. verse는 그냥 딱히 뭐가 추가되는 거 없이 이렇게 가고, 저는 사실 pre-chorus 때부터 애초에 여기부터 약간 조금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top line도 좀 그렇게 쓴 게 있거든요.
네. 그러면 드럼을 좀 들어가야겠네요?
네네네.
그러면 일단 앞에 베이스 나왔다 여기서 빠지면 이상하니까 여기다도 서브 베이스를 넣어보고, 지금은 이런 들리는 스네어랑 약간 이상한 FX 나오거든요. 약간 분위기 잡으려고. 이런 거랑 들어갈 때 심벌 하나 정도 있어서, 만약에 뭔가를 추가한다면 저는 킥, 저음 세게 준다면 그렇게 가도 좋을 것 같고.
네, 근데 킥은 진짜 있어야 될 것 같아요.